안녕하십니까, 블빠아재입니다. 오늘은 좀 힐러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까요? 아, 살려줘. 피를 잘 보고 공략을 좀 잘 봐야 됩니다. Oh shit. 압수다. 무기를 찾고. 아니, 근데 나는 분명히 승부수를 보고 왔는데 왜 거리일까요? 희한하네. 복술 같은 경우는 이 버프를 채울 수 있으면 채우는 게 좋습니다. 요거 원소의 대가. 신문, 신문부터 피가 많이 안 빠지는 요런 phase 때는 주로 공격으로 해주는 게 좋겠죠. 지금 이번에 좀 중요해진 게 요 치유의 해일 토템이거든요. 아야, 도망가. 너무 멀다. 해제를 안 해도 그냥 피를 채워서 해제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음, 여기 또 이거를 하니까 요거 때려주면 되겠죠? 할 게 없으니까. 힐러는 어렵지 않습니다. 뭔가 리드하는 사람, 리드하는 사람이 탱커라고 보면 되고, 이 게임을 공략하는 사람들은 딜러예요. 딜링을 얼마나 많이 효율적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게임이 좌지우지 되는 거죠. 네, 길 안내자고. 그 이 사람들이 최대한의 퍼포먼스를 뽑아낼 수 있게 도와주는 게 힐러입니다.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이 사람들이 죽지 않고 저기 할 수 있게 해주는 게 힐러라고 보시면 돼요. 해제 같은 거 잘 해주시면 되고, 이런 광역 매즈기 같은 거 적절하게 섞어주면 탱커한테도 좋겠죠. 그러면 지겹잖아요 이제. 그지 않습니까? 맨 딜러만 하기도 지겨우니까.
여기도 은근히 빡세요 이거. 나 근데 소레아 승부수를 보고 왔는데 왜 거리가 이상하네. 한 번에 다 잡네. 홀리 쉣. 뛰어. 공포 차단해야 되는데? 오케이. 돌진. 야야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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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, 돌진인데 아무도 차, 차단을 꼭 해주셔야 이 공포가 빙빙 돌아가는 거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. 복술 같은 경우는 차단 쿨이 굉장히 짧잖아요. 네, 그 돌진 오는 거 보시고 사냥개 또 저기 하는지 보고 천천히 하면 되겠죠. 공포 쿨 잡고. 예전보다 많이 쉬워진 느낌이긴 해요. 얘들. 나다. 이게 뭐 어쩔 수 없네요. 저런 거는 그냥 혼자 가서 맞는다 생각하시면 됩니다. 한 번씩 띄워주고 한 번에 풀어버리고 힐로 풀어버리면 돼요. 이런 거. 어, 이런 거 맞으면요 개인 생존기 돌려줘야 돼요. 버티기 힘들어요. 딜러들이 방어하는 수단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. 뛰어가죠. 안에 들어갔네요. 두 시 오십사 분. 이 폭식이라 그래가지고 날라오는 거를 먹는 그런 거 있거든요. 할 거 없으면 이렇게 어, 광역 매직으로 풀어주시면 됩니다. 띠용. 먼저 떨어지는 거 보고 그 다음에 피하시면 됩니다. 풀어주면 돼요. 방금 거는 이렇게 끔살당해버리면 제가 살릴 수는 없습니다. 또 이거 한번 띄워주고, 매지가 없으니까 이거 기억하시면 돼요. 여기 그럼 여기 떨어지고 이렇게 가시면 되겠죠. 전 맞았는데 맞으면 안 됩니다. 우.
이 친구가 막 저기를 뿌릴 거예요. 결이 이렇게 바로바로 써졌죠? 바로바로 힐 넣어주시고, 미리 예측이 되는 힐들은 바로바로 해주시면 됩니다. 지금 얘가 죽으면서 폭식 저거를 엄청 떨굴 거예요. 그거를 저 폭식 있는 사람이 대신 마-, 저거를 다 먹어주면 됩니다. 그럼 이제 저게 또 변할 거예요. 힐러는 어렵지 않습니다. 그럼 제가 폭-, 폭식이니까 제가 가서 먹어주면 됩니다. 이렇게 사람들이 저기 할 수 있도록. 여기서 주로 나오거든요. 그래서 여기 나오는 데서 좀 많이 먹어주면 돼요. 폭식 바뀌었죠? 폭식인 사람이 가서 좀 먹어주면 됩니다. 튀어야 됩니다. 이거 어렵지 않죠? 최대한 파티원들이 안 죽게만 하면 돼요. 이거 왜 안 움직여 이것도. 아이고. 피하면서 슝슝. 시간 나면 항상 요거를 좀 채워놓고 도망가야 돼요. 아이고 맞았다. 이거를 법사가 해제가 되거든요. 법사가 좀 도와주면 되는데 어렵지 않습니다. 힐러. 힐러만의 재미도 있고요. 뭔가 이 빈칸을 채워주는 재미라고 해야 되나? 일단 요거 한번 기본 깔아주고, 예? 메렐다를 해주면 저기가 올라가겠죠. 음, 피가 좀 많이 빠지니까 이것도 써주고 쏴주고 띄워주고. 아이야, 매질을 할 사람이 없나? 네. 빠밤빰 한번 나 딸려주고요. 해제해주고.
맞춰 피하시고. 그럼 전 여기 있으면 돼요. 그럼 저, 저 친구는 그냥 가서 싸우면 되거든요. 근데 이 지뢰가 희한하게 깔렸네. 너무 저렇게 들어가 버리면 할 수가 없어요, 제가. 어허, 여기 붙으면 안 돼요. 이렇게 한 사람은 나가야지. 내가 나갔어야 됐나? 원거리가 두 명이라 지금. 가봅시다. 법사가 안 풀어줘. 법사가 풀 수 있는데 법사가 도와줘야지. 뒤에 애드 됐는데? 어허. 나 하나 깔아놓고 시작할게요. 미리미리 까세요. 이 뭔가 아끼지 마시고 미리미리 까세요. 이런 거. <clears throat> 천천히 따라가려 그러면 느려요, 늦어요. 그냥 미리미리 해가지고. 어차피 쿨타임 금방 돌아오거든요. 일 분 사십 초잖아요. 그럼 네임드까지 돌아온단 말이에요. 아, 위험할 때 써야지 늦습니다. 미리 예측을 하셔야 돼요. 이게 아마 다 끌고 나올 겁니다. 이렇게 끌고 안 나오나? 다 나올 텐데. 한 번씩 쏴주고. 이렇게 딜러들이 맘 놓고 딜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게 힐러의 역할입니다. 안돼. 죽일 순 없잖아요. 그럼 또 씁니다. 바로바로. 전 타이밍이 좀 늦었어요, 이번 판. 탱커가 아주 그냥 꾸역꾸역 살아남은 겁니다, 이거. 아끼지 말아야 돼요.
개인 생존기 아끼면 안 됩니다. 마나 없으면 또 시작하기 전에 마나 채워놓고, 시작하고 처음에 피 많이 안 달거든요. 그냥 기다리세요. 마나 다 찰 때까지. 마나 다 차면 시작하는 거죠. 이런 거는 좀 이런 거 맞아주면서 해야 돼요. 빡세거든요. 이렇게 혼자 맞으면은 빡셉니다. 뭉쳐줘야 돼요. 같이 맞는 거니까요. 어렵지 않죠? 그리고 이제 상품을 좀 밖에다 던져줘야 돼요. 이거 터지거든요. 이게 이게 들고 가가지고 여기다 던지면 됩니다. 아, 저쪽이다. 죄송. 제가 잘못 던졌네요. 저희 열리는 데 가서 해야 되거든요. 위험했어요, 방금. 어우, 위험했습니다, 지금. 제가 잘못 던져가지고. 어디지? 또 저쪽이네요. 뒤에 있네요. 가가지고 던져주고. 할 수 있어! 이번 건 좀 터트려야겠네요. 어쩔 수 없어요. 아이고, 씨. 간당간당 했네요. 저도 오랜만에 해가지고. 저기 그 뭐지? 방금 그 던지는 거 있잖아요. 던지는 거를 잘 던져야 돼요. 저처럼 이게 뭐지? 열리지도 않았는데 던지면, 그 지금 악사님이 들고 가셔가지고 다른 데다가 다시 던져 주셨거든요. 제가 잘못 던진 거.
자, 쿨 타임 보시면 또 네, 이렇게 두 개 더 있죠. 공대 생존기를 적어도 한 개 정도는 남겨놓고 이렇게 한다고, 정말 위험할 땐 뭐 다 쓰는 거겠지만, 그거 하면서 지금 사 셋 효과가 거의 지금 이거거든요. 사 셋 효과가 거의 뭐랄까 생존기 하나라고 보시면 돼요. 이거 성난을 쿨 타임 오십 퍼센트 줄여버리고 효과도 저길 주나? 그냥 힐로 풀어버리겠습니다.
그 과금을 보면 되세요.
그리고 이 지, 지금 지포구의 토템 있죠? 요걸 좀 잘 써야 될 것 같아요. 자, 가속이 지금, 어, 왜 가속이 왜 이렇게 올랐지? 뭐 때문에 올랐지? 가속이 지금 사 퍼센트거든요? 가속을 좀 더 올려야 될 것 같아. 최소 십 퍼센트는 돼야 될 것 같아. 아이템 하나를 좀 가속적으로 맞춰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서 뭐 나오지 근데? 경이의 거리에서 먹을 게 있었나? 모르겠네. 에, 소레아라고 그래가지고 왔는데 경이의 거리고. 이상하다. 분명히 나는 승부수 보고 온 건데. 희한하네. 잘못 봤나? 아닌데. 잘못 봤을 리가 있나. 힐러는 드럼을 잡습니다. 이 버프가 생길 거예요. 이거 다 맞추면. 버프가 생겼죠? 무슨 버프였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내립시다. 이 버프가 생겨요. 공격력 치유량 이십오 퍼센트가 증가를 하죠. 아, 저 고, 고함 다 잘랐어야 되는데 못 잘랐네. 아무도. 저런 건 좀 잘라줘야 됩니다.
이게 이제 바로 나와버리던데, 한 세네 번 하고 올라왔었는데 요새는 이게 바로 와버리더라고요. 옛날에 이게 숫자 키로 나왔었던 것 같은데 아니었나? 옛날에 막 음악도 나오고 막 그랬었거든요. 근데 음악이 없어졌어. 이게 뭐야? 바로 나오죠? 원래 한 세 번, 네 번 하거든요. 일단 해야 되니까 하겠습니다. 우와, 살려주세요. 예. 이렇게 뭐지? 버프만 연장시켜주고 탔다가 내렸다가 하면 돼요. 일단 제가 차단하겠습니다. 이십사 초죠? 또 뜨면은 들어가서 좀 해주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한 번 더 탈게요. 한 번 탔어. 다시 버프가 저기 됐죠? 차단. 오케이. 충격파 피하시고 이십 초. 어, 보이지가 않아. 버그인가? 안 보여. 아, 이제 보인다. 오케이. 이렇게. 어렵지 않죠? 딜러만 잘하면, 딜, 딜이 이제 좀 세고 좋으면 세 명이잖아요, 딜러가. 어느 정도 평균 이상 하는 딜러가 두 명 이상이다? 던전이 공략이 쉬워집니다. 힐러의 역할은 부조하는 역할이라 어느 정도 템렙이, 어, 상대적으로 좀 낮아도 충분합니다. 충분히 저 보면은 육백구십팔이죠. 원래 뭐 제대로 따지자면 이거는 그냥 어거지로 지금 갖다 끼워 놓은 거고. <clears throat> 솔직히 말씀드리면 십 단을 무난하게 할 스펙은 아닐 거예요. 제가 알기로는. 딜러 육백구십팔이면 아마 뭐지? 불안해가지고 안 뽑을 겁니다. 칠백이 넘어야지만 뽑아줄 텐데. 힐러는 그런 장점이 또 있죠. 조금 후달려도 데려가고 합니다. 지금 영약도 안 먹었었나? 이제 먹었네요.
이거 잘 봐야 돼요. 밑에서 생겼죠. 동그라미로 가면 됩니다. 그럼 안으로 들어와서 데미지를 피할 수 있죠. 이따 이게 사 등분도 되거든요. 그때 되면 좀 헷갈려요. 자, 지금 네모로 가시면 되겠죠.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. 자, 이제 두 가지가 나눠졌어요. 차단해야 되는데 네모로 가야겠죠. 그래서 또 이제 어디서 생기는지 딱 보고 거기에 맞게 들어가시면 됩니다. 이거 좀 봐야 돼요. 좀 넓게 잡고 여기 지금 동그라미죠? 좀 동그라미로 들어가시면 됩니다. 자, 동그라미로 들어와서 또 피하시고. 자, 이제 네 개로 나눠졌죠. 어디 생기는지 잘 봐야 돼요. 어, 잣됐다. 이러면 안 되거든요. 이러면 잣된 거예요. 어, 살려줘. 이러면 죽, 죽는 거예요. 전 어쩔 수 없습니다. 일단 세모 갔다가 네모로 도, 도, 돌아가면 됩니다. 아, 삽질했네. 자, 세모죠. 세모로 들어가야 됩니다. 세모로 들어가면 됩니다. 까딱하다가 이렇게 놓치는 <laughs> 경우가 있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아니, 근데 분명히 승부수라고 그래놓고, 이씨, 이게 뭐야. 목걸이네요. 치가라. 제게 수문이거든요. 수문은 갈 필요가 없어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승부수, 승부수를 가야 되는데. 승부수 가서 좀 장신구를 좀 먹고 싶은데. 근데 예전에 할 때도 저, 저거, 아유, 알단이네. 뭐라 하죠, 저거?
지금 유연성이 엄청 높으니까 가속을 여기다 박아, 박아주면은 구 퍼센트가 되죠. 음, 일단 요거 박아 주자니 <laughs> 어씨, 치명타 오천, 가속 삼천칠백오십오. 어찌됐든 하긴 해야 되는데 뭐 그냥 이걸로 하겠습니다. 이거 업그레이드 해도 되지만 일단은 엠-, 에테리얼 문장이 좀 있으면은 저기가 될 것 같고, 일단 뭐 요렇게 힐러 어렵지 않아요. 다들 추석, 남은 추석 잘 보내시고 저는 여기까지.